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농학과 교수 김태성입니다. 오늘 팔 강 아, 채소의 육종과 채종을 여러분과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이제 팔 강에 배울 어, 목차는 아, 첫 번째 채소의 육종, 그 다음에 아, 두 번째 채소의 채종, 아, 그리고 세 번째는 채소의 조직배양과 아, 네 번째로 이렇게 채소의 아, 생명공학으로 이렇게 아, 순서가 아, 이렇게 되겠습니다. 굉장히 많은 분량을 이렇게 배워, 어, 커버를 해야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이미 이제 원예학에서 채소의 육종, 채종, 아, 조직배양, 생명공학에 대해서 이렇게 어, 일단 이제 서론 부분은 이제 배우셨는데, 어, 이번 이제 채소 그 학 분야에서 원예작물학이 채소학 분야죠. 예, 채소학 분야에서는 이제 이 육종과 채종 그리고 어, 조직배양과 생명공학에 대해서 어, 채소 분야에서 활용되는 아, 그런 이제 육종과 채종법, 아, 그리고 이제 생명공학에 의한 이제 품종 육성 방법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학습 목표 첫 번째는 이제 채소 육종의 목표와 아, 국내 채소 육종의 성과를 아, 이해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아, 물론 이제 육종은 이제 아, 이후에 이제 배우시겠지만 어, 목표가 비슷비슷합니다. 하지만 어, 채소 육종에서의 어, 그, 어, 정말 어, 우리나라의 아주 빛나는 성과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이제 에프원 채종, 어, 일대 잡종을 생산을 하는 어, 그런 이제 어, 어, 과정들, 필요성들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배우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채소 육종의 이해에 필요한 아, 주요 유전 현상을 이제 여러분들이 설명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어, 이제 육종은 이제 인간이 어, 창성된 변이를 어, 육, 어, 품종에다가 이제 아, 도입을 하고 그 다음에 그 도입된 그 형질을 어, 이렇게 육성하는 것입니다. 육성한다는 것은 이제 그 어, 목표 형질만 개선하는 것이 아니라 전반적으로 어, 그 이제 상품이 그 이제 품종이 어, 전반, 어, 그 품질이 어, 전반적으로 좋게 하는데도 이제 아, 그 목적이 있겠죠. 예, 그때 이제 어, 우리가 그 유전 현상을 잘 이해를 해야지 그 유전 형질을 잘 옮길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채소의 주요 육종 방법을 비교하여 설명할 수 어, 있어야 되겠는데요. 어, 우리가 이제 어, 원예학 때는 이제 많은 부분을 커버를 해서 여러분들이 어, 웅성불임이라든지 자가불합성이라든지 아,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아, 잘 이해를 못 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은 아, 다른 많은 과목을 통해서 어, 그 개념에 대해서 좀 더 확실해졌을 텐데요. 아, 좀 더 이제 원예학 때보다 심화해서 어, 웅성불임과 자가불합성에 대해서 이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하고 다섯 번째는 이제 간단하게 이제 채소원에서 이제 조직배양의 실용적 어, 이용 분야를 어, 살펴보고, 아, 그리고 지엠오 작물, 지엠 작물이라고 하는데 지엠오 채소의 개발과 아, 실용적 아, 이용 현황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이제 첫 번째 어, 그 채소의 육종에 대해서 어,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 채소의 육종에 대해서 살펴보기 전에 우리가 육종의 개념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다시 한번 그 개념을 어, 다시 한번 한번 어, 기억해 봐야 되겠습니다. 자, 육종의 개념은 이렇게 짧게, 아, 자연적 또는 인위적 변이 가운데서 이용 가치가 큰 변이, 이용 가치가 큰 변이를 어, 선발해서 새로운 품종 또는 변이종을 만들어내는 일련의 기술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제 품종은 영어로 이제 cultivar라고 하죠. cultivar라고 하는데, 어, 변이종은 어, 버라이어티라고 합니다. 어떤 경우에는 이제 육, 어, 어, 품종, 그 이제 어, 관련 종에 따라서 어, 변이종을 그대로 품종을 이용하는 경우도 있고요. 아, 그 다음에 그 변이종을 어, 인간이 더 이용하기 좋게 품종으로 육성하는 어, 그러한 이제 단계를 필요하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그 변이종도, 어, 그 영어로는 이제 버라이어티인데 이제 그 버라이어티가 어, 바로 품종이 될 수도 있어서, 어, 외국에서는 이제 영어로는, 어, cultivar와 어, 버라이어티 개념이 굉장히 혼용해서 쓰기도 합니다. 여기서 이제 이용 가치가 큰 변이, 이 변이는 어떤 변이를 의미하냐면 이제 일시적으로 일어나는 그런 환경적 변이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유전적 변이를 의미합니다. 유전적 변이. 자, 유전적 변이와 환경적 변이의 차이점은 뭘까요? 유전적 변이는 세대를 어, 따라서 영속되는 그러한 변이를 의미합니다. 아, 그러한 변이를 선발해서 이제 품종의, 어, 품종 육성에 이용하는 일련의 기술. 자, 어, 많은 이제 학자들이, 어, 이제 육종을 기술이라고도 하는데, 현재는 이제 이 기술과 학문이, 어, 이제 접목된 이제 응용, 어, 과학이라고 이제 얘기할 수가 있겠는데요. 여기서 이제 그 육종의 개념의 가장 그 현실적으로 중요한 것은 최소한의 시간, 그리고 노력, 그리고 자본이 투자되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어, 채소의 육종에서 이제 일대 잡종 육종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는데요. 어, 이제 우리, 어, 그 국내 그 채소, 어, 육종사에서 굉장히 유명한 이 태백무, 아, 그리고 금싸라기 참외, 아, 그리고 이제 에이알 레전드 고추, 뭐 이러한 이제 명품들이 이렇게, 아, 나왔는데요. 여러분들 이제 시간 나시면, 어, 이, 어, 이런, 어, 비하인드, 어, 이 품종 육성에 이제 그, 어, 관련된 이제 비하인드 스토리를 이렇게 참조해 보시면 더, 아, 재밌게 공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아, 육종의 목표. 지금 여기에 이제, 어, 여기에 십, 점 일 점 일, 이거는 이제 절, 어, 그 번호를 이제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제 교과서하고 같이 교차해서 보시면, 어, 될 것 같은데요. 예, 다시 육종의 목표로, 어, 그 넘어가자면 육종의 목표는 이제, 어, 수량의 증대, 품질의 향상, 생산의 준연화, 그리고 생약화 지원, 그리고 친환경 원예 저장성 향상, 아, 가공성 향상. 결국, 어, 생산성과 부가가치가 높게끔 만드는 것이, 아, 육종의 최대 목표라고, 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어, 이 슬라이드는 이제, 어, 원예학 그, 저, 이, 일 학년 과목인 이제 원예학 개론에서 이제 박효근 교수님과 대담 강의를 했는데요. 박효근 교수님께서 이제, 어, 이렇게 쓰-, 쓰셨던, 어, 그런 자료인데, 어, 지금 이, 어, 그 사진은 이제 포장에서 이렇게 홍수가 났을 때 역병이 이렇게 창궐한, 어, 창궐된 가운데 역병 저항성 품종만 이렇게 살아남은 사진입니다. 자, 이렇게, 어, 그 현재 그 지구 온난화와 같이 많은 이제 이상기후 가운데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이제, 아, 강우가 불안해지는데, 어, 굉장히 강우가 불안해진다는 것은 수확기 때 이제 비가 지나치게 많이 오거나 건, 굉장히 가뭄이, 아, 이렇게 반복적으로 오는 이제 그런 것을 얘기하는데, 그때, 어, 강우가 심했을 때 그런 침수에, 어, 굉장히 그, 그 역병 같은 이제 병원균이 이제, 어, 창궐하기가 쉬운데, 어, 이때 이제, 어, 다 이게 키워놓은, 어, 그러한, 어, 고추가 이게 역병 때문에 다 죽게 되면, 아, 농민들이 얼마나 그 허탈하겠습니까? 근데 이런 역병 저항성 품종 때문에, 어, 이런 고추들이 이제 살아남아서 농민들은, 어, 계속, 어, 생산을, 어, 유지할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이제 육종의 육성의 결과는, 어, 굉장히 그, 어, 농가 소득에, 어, 직접적인 영향을, 아, 미칩니다. 예, 아, 국내 육종의 성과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자면, 이제, 어, 여기서 국내 육종의 성과, 아, 이제, 어, 전반적으로 이제 대학과 공공기관에서는 이제 전문가를, 어, 양성을 했고요. 아, 그리고, 어, 기초 연구를 수행을 합니다. 일단 이제, 어, 장기적인, 어, 계획을 세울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전문가 양성, 인력 양성이라든지 이제 기초 연구를 수행할 수 있고, 아, 그리고 이제 그것에, 어, 가장 이렇게 알맞는 이제 과수와 화의 품종 육성을, 어, 담당해왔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우리나라 그 채소 육종에서는 이제 종자, 아, 회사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했는데요. 어, 종자 회사는 이제 채소 위주의 실용적인, 아, 상용 품종들을 육성하여, 아, 국내, 아, 농가에 이제 보급 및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태평무나 이제, 아, 태백무나, 아, 이제 금싸라기 참외가, 아, 그, 어, 어, 종자회사 그 치-, 한국, 어, 채소, 어, 육종에서 굉장히 중요한, 아, 그런 이제 품, 그 성과이죠. 자, 그래서 이제 그 한국 종자 산업의 현황을 이제 살펴보자면,